자, 이번에는 교통사고 예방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이죠. 함께해유 착한 운전 함께 할 텐데요. 최근 충남으로 가는 차량의 통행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차량끼리 충돌하는 교통사고도 증가하고 있다는데 오늘은 차량끼리 충돌하는 차대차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지 충남경찰청 구재우 교통안전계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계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먼저 충남의 차대차 사고 어느 정도 발생을 하고 있나요?
네. 우선 최근 3년 동안 발생한 차대차 교통 사망자 수를 보면 21년은 124명, 22년 106명, 23년 94명으로 총 324명이나 사망하였습니다.
네.
덧붙여 올해 6월 30일, 그러니까 상반기 기준으로 차대차 교통 사망자가 51명인데 이 수치는 전체의 48%입니다. 그러니까 약 절반 정도가 차대차 사고로 사망을 하는 것인데 전국 평균은 이제 42%로 저희들보다 상당히 좀 낮은 편입니다.
네. 이렇게 좀 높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근 차대차 교통 사망 사고를 그 시간대별로 보면은 오전인 8시에서 12시, 4시간 동안 발생한 교통 사망자가 78명으로 전체 중 그 4분의 1 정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법규 위반별로 보면 아무래도 안전운전 불이행이 66%, 그 다음에 중앙선 침범이 15%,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과속 신호 위반 순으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분석 내용으로 봐서 도민들께서는 물론 모든 시간대에 안전하게 운전해야 되겠지만 특히 그 출근할 때와 오전 시간에 운전할 때 안전운전에 유의해 주시길 바라고 또 항상 속도와 신호를 준수하고 또한 그 안전운전 불이행의 대부분이 휴대전화 사용인데요.
네.
운전하실 때는 100% 운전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약속이나 출근을 할 때는 미리미리 준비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교통법규를 준수하거나 사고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사고가 많습니다. 한밭대로에 사고 났는데요. 한밭대교 사거리에서 농수산 오거리 방향으로 한밭대교 사거리 100m 지난 지점 1, 2차로에 걸쳐 승용차 간 추돌 사고 났으니 주의하십시오. 이용춘 통신원 제보였고요. 경부고속도로 부산 방향으로 망향휴게소 부근 사고가 또 있습니다. 344km 지점인데요. 승용차 두 대 간의 사고인데 3차로와 5차로에 각각 승용차가 서 있는 상황입니다. 주변으로도 사고 파편들이 좀 떨어져 있는 것들이 CCTV를 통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뒤로 좀 차량들이 지정체되고 있다는 점 참고하면서 망향휴게소 지나 부산으로 향하시는 분들 안전운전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차대차 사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차대차 사고로 인한 사망자 주로 어느 연령대에서 많이 나타나나요?
예, 최근 3년 차대차 사고로 인한 그 노인 교통 사망자가 전체 연령 중에 3분의 1 정도 됩니다.
네.
근데 노인 인구는 약 21%인데 3분의 1 정도 되니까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50대, 40대, 30대, 20대 순으로 나이가 많을수록 차대차 사고로 인한 교통사망자가 비교적 많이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고연령 운전자일수록 시력이나 청력 등 신체 능력이 저하되고 또 차의 속도를 이제 체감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젊은 층에 비해서 이제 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또 중년 같은 경우는 교통량도 좀 많은 편입니다.
네.
그리고 모든 연령자들이 주의를 해야 되겠지만 특히 그 고령자들 분께서는 각별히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고령자 운전자분들, 우리 어르신들 더욱더 안전운전 부탁드리고요. 전체 사고 유형 중 차대차 사고로 인한 사망자는 어느 정도 비중을 차지하나요?
좀 전에 이제 말씀드렸지만 올해는 이제 48%, 그리고 최근 3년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46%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차대 사람 사고가 29%, 차량 단독으로 이제 사망 비율이 25% 그 정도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차대차 사고로 인한 사망자가 거의 절반 정도 되는 만큼 모든 운전자들은 항상 주변에 차가 나오는지 잘 살피고 또 운전할 때 경각심을 갖고 방어 운전할 그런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차종별로 보면은 이제 승용차가 46%, 화물차가 25%, 이게 4분의 1 정도 되죠. 운전차가 20% 정도 되는데, 차량 등록 대수를 기준으로 하면은 이제 승용차는 이제 71%, 근데 화물차는 17%, 이륜차는 9%인데, 화물차와 이륜차는 차량 등록 대수에 비했을 때는 비율이 상당히 낮은 편이지만, 사망사고는 상당히 많이 발생한다, 이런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화물 차량과 이륜 차량 특성상 경미하게 충돌해도 큰 피해를 입히거나 또 입을 수 있기 때문인데, 이런 운전자분들께서 특별히 교통법규를 더 잘 준수해 주시면 안전운전 또 그 사고로부터 예방이 된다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렇네요. 네. 네. 이런 통계를 바탕으로 보니까 고령 운전자분들 주의하셔야겠고 화물차 이륜자 운전자들은 특히 더 조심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차대차 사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들이 이제 사고를 분석해 보면 우선 이제 차대차 사고로 교통 사망 사고가 예방되기 위해서는 한 세 가지 정도 특별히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과속입니다.
네.
과속을 하게 되면 운전자의 반응 시간이 단축됩니다. 교통사고 등 급격한 상황 변화에 대처하는데 필요한 그런 반응 시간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급차선 변경을 하거나 아니면 우발적인 차량이 있을 경우에 피하지 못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과속을 하게 되면 제동 거리가 상대적으로 길어지고 또 전방에 교통사고 등으로 인해서 정차한 차량을 발견한 뒤에 브레이크를 밟아도 후방에서 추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네.
그래서 당연히 빠른 속도로 운전할 경우에 사고 시에 사망할 확률도 높아지게 되는데요.
과속을 하게 되면 사고 건수도 당연히 증가하고 사고 심각도도 당연히 또 증가합니다. 이것은 이론상으로도 그리고 우리가 도로상의 어떤 그 속도 변화에 따른 그 사고 건수나 심각도를 실제 데이터로 비교해봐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그만큼 과속은 하지 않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다짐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이제 휴대전화 사용인데요. 사실 우리가 이제 생활 중에 필수품으로 휴대전화를 항상 사용을 하고 있고, 그래서 운전 중에서도 그런 경각심 없이 이렇게 휴대전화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우리 교통문화지수를 조사할 때 보니까 운전자의 약 61% 정도가 운전 중에 휴대전화를 사용했다는 그런 설문 결과가 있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운전자의 주의가 도로에서 분산되고 또 주변 차량과의 간격을 유지하지 못하고 또 상황 변화도 감지하지 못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이것은 이제 눈을 감고 운전하는 것과 비슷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의 사고가 나게 되면 중상사고 또 사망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네.
세 번째로는 이제 졸음운전인데요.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당연히 이제 졸음운전도 약간 늘어나게 되는데, 장시간 운전하기 전날에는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또 운전 중에 졸음이 올 경우에는 졸음쉼터 등에서 휴식을 취하고 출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과속하지 말고 휴대전화 사용하지 말고 졸음운전하지 맙시다. 이렇게 세 가지 강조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대차 사고 예방을 위해 충남경찰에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6월 30일, 그러니까 상반기 기준으로 충남에서 발생한 교통사망자가 벌써 107명입니다.
네.
제가 2주 전에 이제 방송을 드릴 때 99명, 그때는 100명이 채 안 됐는데 그 사이에 또 8분이 이제 또 사망을 하셨는데요. 경찰에서는 사실 이런 사고로 생명이 희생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어떤 교통법규 위반을 이제 많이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번 주 금요일에는 그 충남도청이나 교육청 등 27개 관계기관 단체가 함께 모여서 교통법규 준수를 위한 그런 도민 생명 살리기 MOU를 체결하는 등 교통사고로부터 많은 생명을 살리기 위해 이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런 노력을 하지만 이것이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그 청취자분들의 어떤 동참이 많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라디오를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께서 안전운전 해주시고 또 보행일 때는 안전보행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고 또 주변에도 안전수칙을 널리 알리셔서 이런 성숙한 교통문화가 형성되는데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사고 소식도 많이 들어오고 정체구원도 많습니다. 이런 날 더욱더 강조해야 하는 게 바로 안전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충남경찰청 구재우 교통안전계장과 함께 얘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